자, 코비키친 3는 오늘 제가 오퍼레이터가 돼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저는 관장이고요. <laughs> 원래 저도 키친 잘하는데 그 팀장님께서 더 많이 하셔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제가 보다가 이제 팀장님께 대신해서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특징은 손쉽게 벽을 세우고 그 다음에 레고에서 블록 쌓듯이 장을 선택해서 이렇게 쌓아가는 방식으로 주방을 설계하는 겁니다. 자, 우선 쿡탑을 설치할 거니까 밑에 3단 서랍장 600짜리를 설치할 거고요. 왼쪽에다가 그 옆에다가는 450짜리 왼쪽으로 열리는 밑장을 하나 설치할 거고요. 여기다가 당연히 싱크볼이 들어가야 되니까 싱크장 왼쪽에 있는 3D 화면을 누르면 화면이 전환되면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제가 한 대로 지금 일단은 하부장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옵션에 들어가서 가스 쿡탑, 상고 쿡탑으로 해서 제가 이쪽에다가 쿡탑 하나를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는 싱크볼 850짜리 중에 요게 낫겠네요. 점보 싱크볼 스타일 갖다가 설치하고요. 상판에 가서 자동 상판 설계를 하게 되면 이렇게 쿡탑과 상판이 완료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자, 상부장 설치할 때는 벽장에 가셔서 우선 여기에다가 후드 벽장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후드 배치하고 그 옆에다가는 벽장 450 왼쪽으로 열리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설치하고요. 여기까지 설치됐으면 거의 끝난 걸 볼 수 있고,
오. 만약에 오른쪽에서부터 설치를 이어나가야 될 일이 있다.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 장의 왼쪽 상단 부분이 지금 잡혀 있을 겁니다. 이때는 컨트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느 장의 어느 부분을 잡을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할 때는 쉽게 이 오른쪽 코너를 잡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예, 알아두면 좋겠죠. Cornice도 50에서 300까지 원하는 값을 넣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일단 기본적인 150짜리를 만들어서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거 볼 수 있고요. 다 완성이 됐으면 여기서 상판 색깔 바꾸거나 그 다음에 바디 색깔 보시면 지금 회색으로 돼 있죠. 바디 색깔 바꾸거나 흰색으로요. 그 다음에 도어 색깔을 옐로우로 바꾼다거나,
위아래를 다르게 투톤으로 할 수도 있네요.
예, 투톤으로 이제 하게 되려면은 여기 보시면 선택 버튼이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얘네들을 다른 걸로 바꾸고 싶어 했을 때 원하는 거 누르고 적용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바뀝니다. cornice를 눌러서 해당 색깔로 바꾸셔야 됩니다. 자, 그럼 기역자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기역자로 한번 4,000에 5,000짜리에다가 좀 여유있게 해서 제 맘대로 한번 쭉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에 후드 구멍이 있다는 가정을 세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냉장고하고 키 큰 장 위주로 설계를 한번 해볼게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코너장 설계죠. 그래서 코너 밑장에서 제가 이렇게 보시면 지금 멍장이라는 걸 저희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밑장 필러 50짜리 일반 밑장 끝에다가는 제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2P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밑장 2P 20짜리 붙여서 갖다 대면은 여기까지 이제 딱 마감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아,
옆에다 이제 키 큰 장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키 큰 장 2P 눌러서 그냥 2P 배치해 주고요. 그 다음에 키 큰 장에서 일반 키 큰 장 600짜리 양여다지 도어가 달린 키 큰 장 이렇게 여기다가 넣고요. 자, 확인해 보면 이렇게 양여다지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아, 같이 양여다지네.
그럼 여기까지 됐으면 최종적으로 여기에다 마감을 하고 냉장고 하나 넣고요. 그 다음 다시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부자는 돈 집에, 그러니까 <laughs> 제가 생각할 때 2P 이거 되게 비쌉니다. 냉장고를 넣는다 그래서 여기다 2P 넣는 거는 좀 여유 있고 진짜 분위기 원하시는 분 대부분 안 넣어요.
안 하십니까?
예, 너무 비싸요. 그래서 벽장에 가서 냉장고 벽장,
저 키 큰 장 옆에 그냥 붙이면 되겠네요.
2P를 이용해서 마감을 쳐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감을 쳤죠. 제가 이제 여기다가 쿡탑을 한번 배치해 볼게요. 자, 주방 설계가 일단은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걸레받이, 자, 170짜리 하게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적용 버튼을 누르면 아까 150에서 170으로 바뀌어 20 올라가 버립니다. 예. 도면에서 이제 빼면은 20 올라가서 도면에도 차이가 나고요. 자, 주방 설계가 이제 디자인은 뭐 어느 정도 끝났다고 이제 판단을 하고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print view 여기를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여기 이 밑에를 요거는 폼이라는 걸 누르면 여기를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KOVI ONLINE 엔터 두 번 치고 1644 4932 누르고 적용 버튼 누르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침 밑에 나.
예, 가장 좀 사용자분들이 좀 질문이 좀 많았던 도면 사용하는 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요거는 선택 버튼이에요. 뭔가를 했을 때 걔를 선택하면 됩니다. 자, 요거 900이에요. 현장 가다 보니까 이 급하게 요쪽 부분을 이 3단 서랍장 이 부분을 뭐 바꿔야 된다. 아니면 또 요 450이 아니라 470으로 급하게 바꿔야 돼. 그때 만약에 장을 재설계하기가 좀 어렵다, 이 수치만 바꾸면 된다 그랬을 때는 이 선택 버튼으로 이걸 숫자만 바꿀 수 있습니다.
아, 숫자만 바꿀 수 있습니까?
그래서 왼쪽 버튼으로 원하는 숫자를 누르고요. 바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치수 변경 창이 나타납니다.
어,
여기서 원하는 치수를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그 숫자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어.
그래서 수평 수직 치수를 이용해서 치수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빼버립니다.
아까부터 궁금한 거 있었는데, 이게 도면이잖아요.
예.
뭐 좌측, 우측 다 빼고 정면만 딱 이렇게 출력을 하고 싶다 했을 때, 음,
도면 모드에 이제 딱 들어가게 되면 이제 주방에서 이제 여기서 전체 도면이 나오게 되죠. 정면도를 원하셨으니까 정면도.
오,
예, 정면도만 이렇게 빼서 보실 수가 있고요. 단면 표시라는 게 있어요. 하단에 단면 표시를 눌러주면 하여튼 뭔가가 막 나옵니다. 이게.
뭡니까?
예, 뭔가 요게 내가 이 선에서부터 보여주겠다는 뜻이에요. B가 지금 계속 여기 좌측면도 나오죠.
네.
근데 제가 여기까지 가면 안 나와요.
아,
그러니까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걸리는 놈은 보여주겠다. 만약에 나는 우측면도만 보고 싶어. 정면도 복잡하니까. 그랬을 때는 일로 가서 정면도 뺄 수 있고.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이 도면을 갖다가 좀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여기서 설계가 끝난 거는 파일에 내보내기, 코비아키 라이브러리로 요거를 눌러서 가락동 기역자 고급형 저장을 하게 되면
어, 있다.
만들어졌네요. 이거를 이 방패 표시가 붙었으니까 오른쪽 버튼 눌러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게 되면 얘가 다라라라라락 해서 끝난 겁니다. 자, 요거 설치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어, 설치가 완료됐어.
뜨죠? 예, 이렇게 되면 코비아키에 들어가서 주방 가구 세트에 가보시면 얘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코비 키친 이전 버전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예.
네, 코비 키친 3를 다시 구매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요, 지금 키친 2랑 키친 3는 같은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키친 2 사용하시는 분들은 키친 3를 지금 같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 지금 시범적으로 운영하는 기간이 끝나면은 키친 2.5 서비스는 중단됩니다. 그래서 기존 키친은 쓸 수 없고 키친 3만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서서히 어느 정도 저희가 판단했을 때 좀,
연습을 해놔야겠네요. 키친 3는 이제.
예. 그러니까 미리 홈페이지 통해서 공지할 건데 다시 한번 찾아뵙고 나머지 또 중간에 업그레이드 된 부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